하면 돼요. 그냥 전개만 잘 하시면 되고. 자, 이것도 네 번 곱하면 되겠죠. 근데 하다 보면 동류항이 좀 빨리 보이는 경우가 있어서 빨리 할 수 있는데 아직 처음인 친구들이라면 차근차근 해보세요. 네 번 곱해서, 자, 얘는 이엑스 제곱이 되겠죠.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하면 엑스와이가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하면 삼이, 숫자는 숫자끼리 문자 문자, 근데 문자 어차피 동량은 아니니까 따로 이렇게 엑스와이 쓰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니까 삼와이가 두 번 곱해지니까 이렇게 됐나요? 음. 그 다음 마찬가지 얘는 앞에 빼기가 있으니까 이제 부호를 다 뒤집어줘야죠. 전개할 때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부호 뒤집고 얘도 부호 뒤집고 됐나요? 그 다음에 이제 차수가 똑같은 동류항끼리 이제 계산을 해야죠. 자, 이렇게 계산을 하니까 어, 사라지네. 음, 그 다음에 어, 엑스와이야 이거 두 개 하니까 칠 엑스와이고 얘 만나니까 팔 엑스와이가 되겠죠. 자, 그럼 됐고, 그 다음에 와이제곱끼리 하니까 어, 또 사라지네. 음, 따라서 팔 엑스와이만 남겠네요. 그래서 답이 어, 삼 번입니다. 어렵지 않죠? 전개 잘 하시고요. 이거 분배하는 것도 잘 기억하시고 앞으로 많이 할 기본 계산이니까 기본을 잘 다져 놓으세요. 알겠습니까?